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자, 미니는 코미다.
콤이다!
자, 과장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옷을 갈아입고 지금 오늘 할 컨텐츠는 이제 곧 신형 미니가 나와요.
네.
미니가 나오는데 우리가 과거에 나왔었던 우리 에디션들을 가지고 한번 미니 월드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컵 빠바바바바바바 빠바.
월. 빨리, 빨리 앉으세요. <laughs> 이거 저희들밖에 할 수 없는 컨텐츠인 거 아시죠?
그쵸? 저희 십 년 이상 근무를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럼 바로 한번 저부터 골라볼까요?
어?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또 과장님 골라주시죠.
음, 자, 이제 와, 어렵죠.
와, 어렵네요.
이 five door Supreme Edition 그리고 셰빌로 에디션. 그때 셰빌로 에디션 같은 경우는 컨트리맨하고 클럽맨 두 가지 차종으로 나왔었고요. 어, 슈프림 에디션 같은 경우는 어, 디자인 특징적으로 어떤 게 있었죠? 기억나세요?
아, 예. 화이트 휠이 적용되어 있어서 저는 슈프림 에디션이 좋습니다.
물론 뭐 디자인 특징적으로 좋은 부분이 있지만 저는 셰빌로 에디션 잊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스카발 정장이라고 어, 프리미엄 정장을 증정해드리는 네.
아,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셰빌로 에디션 타시면은 어, 정장까지 어, 이렇게 타실 수 있었고, 아 이제 와 이거 미쳤냐?
아우,
굿우드 에디션하고 이제 레트로 블루 에디션.
레, 레트로 에디션이죠.
어, 레트로 블루 에디션은 우리 좋은 추억이 있죠?
네.
어, 과장님.
아, 제가 전국에서 레트로 에디션을 가장 많이 팔았습니다.
음, 저 이 등이고요.
네.
네.
아, 진짜입니까?
어, 진짜.
아, 예.
네. 그래서 레트로 블루 에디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레트로한 디자인이 되게 매력적이었고, 일단 굿우드 에디션, 요거는 롤스로이스 공장에서 만들었던 그런 차량입니다. 차, 예, 그때 당시에 칠백 에스 모델 자체가 삼천팔백오십만 원 이랬는데 이 차량 얼마인지 아십니까?
천 대만 만들었죠. 사천구백만 원 정도? 육천만 원 정도.
더 써, 더 써, 약하다.
육천.
육천이백.
네, 육천이백만 원.
어, 육천이백만 원 정도 했고, 가격만 해도 지금 이천만 원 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양털, 고급스러운 양털이 깔려 있었고, 이거는 못 참죠. 물론 레트로 블루 에디션 예쁜데 아, 굿우드 에디션 못, 못 참죠. 저 굿우드 에디션 가겠습니다.
네. 자,
아, 미니 쿠페 그리고 페이스맨 프로즌 블랙.
네.
와, 저는 솔직히 두 가지 모델 조금 아쉬워요.
왜 아쉽죠?
근본이요. 근본이 없어. 다 단종됐잖아.
네.
그만큼 인기 없었다는 거거든요.
지금 이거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솔직히. 아, 죄송합니다.
네.
근데 저는 두 가지 중에 아, 선택하라고 하면 그래도, 왜냐면 미니 쿠페, 제가 예전에 이천십이 년도에 미니 쿠페 오픈형 버전 로드스터를 타고 다녔었어요.
네네.
근데 술 한잔 먹고 대리운전 부르면은 와, 이게 친구랑 못 먹어. 혼자만 타야 돼. 뒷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불편했던 기억이 있어서 <laughs> 그 미니 쿠페 어, 이거 없애고 프로즌 블랙의 페이스맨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대리운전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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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프로즌 블랙을 잠깐 설명드리면 이게 무광이죠, 당연히.
맞습니다.
무광. 에, 그리고 무게감이 있고 엣지가 또 솔직히 있는 차량이어서 우리 이승훈 과장의 페이스맨 프로즌 블랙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인정하죠.
인정하십니까? 오케이, 오케이.
굉장한 모델이 또 나왔습니다.
음, 지금 보면은 육십 주년과 오십 주년, 어, 십 년의 갭이 있는 에디션들인데, 아, 저는 육십 주년 에디션은 판매를 해봤는데 오십 주년 에디션 요 메이필드, 메이필드, 아, 메이페어다.
네.
메이페어 에디션.
네.
근데 해당 모델이 진짜 인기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이제 요 인테리어 시트 컬러 자체가, 예, 아이보, 아, 브라운 컬러였다.
그쵸. 네.
예, 굉장히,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골라주세요, 이제. 네. <laughs>
<laughs> 저는 그래도 더 전통성이 있고 인기 많았던 오십 주년 에디션으로 가겠습니다.
어, 저랑 생각이 똑같습니다. 오십 주년으로 이승훈 과장이 간다고 합니다.
어, 네, 오십 주년 에디션.
네.
와, 레졸루트.
자, 이거 좀 정하기 쉬-, 쉬울 것 같다.
최근에, 어, 최근에 판매했던 에디션들이죠.
네.
이천이십일 년이면 뭐 얼마 안 됐으니까. 저는 솔직히 성능을 중요하게 봅니다. 요 레졸루트 에디션은 제씨더블유 등급이 없어요. 근데 티 오일은 제씨더블유 등급이기 때문에 저는 퍼포먼스로 가겠습니다. 티 오일.
티 오십일 에디션으로 이승훈 과장이 선택했습니다.
네. 네. 어, 파크레인 페이스맨. 와, 요것도 어떤 의미에서 어렵다.
지금 텐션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거 사진 보시고. <laughs> 네.
<laughs> 아, 힘 빠지는데?
네, 네. 아니, 골라주세요.
저는 예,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죠?
빠르게. 그럴 때 빠르게 골라야 돼요. 네.
저는 근본을 더 본다고 파크레인 가겠습니다.
아, 파크레인 에디션 선택했습니다.
예, 없어진 모델은 그냥 가. 자, 다음. 오, 셰빌로 에디션 또 나왔네. 메이필드. 저 아까도 셰빌로 에디션 선택했잖아요.
네. 네.
근데 요거는 클럽맨인데 그래도 클럽맨 예쁩니다. 이제 그래서 셰빌로 에디션 가야죠.
아, 쉐빌로 에디션 클럽맨으로 선택했습니다.
예.
또 어려, 어려운 차 또 만났네요, 이번에.
와, 이거는 근데 언톨드 정말 예뻐요. 정말 예쁜데 딜레니 에디션을 제가 잊지를 못하는 이유는 어, 딜레니 에디션에 매니아성 있는 고객분들이 훨씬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어요.
정말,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더욱 그 미니를 좋아하는 매니아의 눈으로 봤을 때는 딜레니 에디션이거든요.
네. 딜라이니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량 나왔었죠. 사실 그런 것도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장님.
음, 맞아요. 예, S 등급하고 제씨더블유 나왔고, 어, 그리고 여기 보면 현재는 이제 안 되지만 드라이빙 램프 장착이 돼서 나왔던 게 딜레이니가, 딜레이니 가시죠.
네. 아, 딜레이니 에디션 선택합니다. 네. 자, 이제 십육 강이 끝났습니다. 이승훈 과장의 십육 강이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또 팔 강 가보겠습니다, 과장님.
음.
아, 손 다 했으니까.
예, 요거는 이제 딜레이니 가야죠.
네.
근본, 어, 좀 더 근본.
딜레이니, 오케이.
이제부터 고민이 좀 되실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도 이제 근본 하면은 어떻게 해요? 미니쿠퍼는 좀 더 작은 모델이죠.
네.
저는 오십 주년 에디션 가겠습니다.
아, 쓰리도어들이 많이 뽑히고 있습니다.
네.
자, 세빌로우 클럽맨과 굿우드 에디션.
고급스러움의 끝판왕 둘이 만났습니다.
네.
이게 결승전 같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저는 굿우드.
네. 굿우드로 선택했습니다. 자, 팔 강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당연히 티오일.
어, 이거는 뭐 일 초 만에 고르는데요. 티오일.
왜냐면은 아예 성능 갭 차이가 틀려요.
네. 네. 자, 사 강 바로 하겠습니다.
티, 와, 성능, 어, 성능이냐 럭셔리냐.
티오일이냐, 럭셔리냐. 냐, 럭셔리냐.
제가 좀 럭셔리 하거든요. 의외로.
<laughs>
<laughs> 럭셔리 가겠습니다.
네, 럭셔리 굿우드 에디션 같습니다.
어.
자, 아,
아, 어, 저는 그래도 딜레이니 가겠습니다. 예, 오십.
딜레이니 갑자기 또 성능? 럭셔리라면서?
근데 오십 주년 에디션은 실제로 제가 타지도 않았고 직접 본 거는 길거리 돌아다닌 것밖에 없었어요.
<laughs> 네. 아, 자, 이제 이승훈 과장의 결승입니다.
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굿우드 에디션과 딜레이니 에디션 선택해 주시죠, 과장님.
굿! 우!
굿우드. 자, 이, 네.
왜냐면, 예, 이 딜레이니 에디션 같은 경우는 구하려고 하면은 그래도 좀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굿우드는 매물 자체도 안 나올 뿐더러 이 구매하신 분들이 안 놔, 차를. 그만큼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매물 몇 달 전에 우리 고객님이 파셨는데요, 굿우드.
아, 나왔어?
<laughs> 네.
연락, 연락 주지.
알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이승훈 과장의 one pick은 어, 미니 굿우드 에디션으로 정해졌습니다.
뿌뿌뿌이.
자, 이제 제가 한번 해볼까요, 과장님?
응.
언톨드 에디션, 메이필드 에디션, 우리 이승훈 과장이 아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저는 언톨드 에디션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졸루트 에디션이냐 오십 주년 에디션이냐, 저는 오십 주년 에디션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 빠르게 선택하는 이유는 이유가 없는 차이기 때문에 빠르게 선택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티 오십일이냐 딜레이니 에디션이냐, 이 두 모델은 일단 굉장히 국내 극소량입니다. 저도 티 오십일 관심은 있었는데 사실 딜레이니는 또 못 참습니다. 제가 사고 싶었거든요, 딜레이니 에디션.
근데, 어, 근데 티오일이 더 빠르고 성능 좋잖아요.
그런 건 필요 없습니다.
사륜.
네, 필요 없습니다.
안 돼?
딜레이니 에디션 아직도 갖고 싶습니다. 선택하겠습니다.
오케이, 딜레이.
자, 다음 보겠습니다. 육십 주년 에디션이냐 쉐빌로우 에디션 컨트리맨이냐.
음. 음.
이거는 쉐빌로우 에디션 컨트리맨을 선택하겠습니다. 일단은 색감하고 휠, 그리고 데칼 포인트, 루프 색감까지 완벽한 엣지 있는 멋진 모델이어서 저는 쉐빌로우 에디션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게 셰빌로우가 컬러가 이게 군청색인데 이름이 뭐였죠?
Enigmatic Black입니다.
맞아, Enigmatic.
네, 역시 오도어 슈프림 에디션하고 이천십이 년 미니 쿠페입니다.
이름도 멋있어.
저는 사실 쿠페 디자인도 굉장히 혁신적이고 재밌게 잘 나왔는데, 아, 타고 다녔어요.
쿠페 타고 다녔잖아요.
제 차였어요.
파랑, 파랑이, 파랑이.
제 차였는데 저는 이 파이브 도어 슈프림 에디션, 옵션이면 옵션, 디자인이면 디자인, 그리고 미니 유얼스 시트가 처음 적용된 차량입니다.
응. 아, 맞아. 어, 기억하네.
저는 오도어 슈프림 에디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레트로 블루 에디션, 파크레인 에디션. 저는 레트로 블루 에디션을 선택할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이 아이스 블루는 인기 많잖아요. 많이 찾으시잖아요.
맞아요. 아직까지도 가끔 여쭤보세요.
네, 레트로 블루 에디션입니다.
이 컬러 안 나오냐고. 네.
자, 페이스맨, 페이스맨 두 대가 만났어요. 사실 이거는 이 파란 쪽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네, 프로즌 블랙 에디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당연하지.
자, 셰빌로 에디션 클럽맨과 굿우드 에디션. 이제 굿우드 에디션은 음, 아, 우리 과장님의 one pick으로 선택했지만 저는 아까도 셰빌로 에디션 디자인, 색상, 데칼 굉장히 엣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음, one pick.
저는 그래서 셰빌로 에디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랑 진짜 기준이 다르군요.
네, 제십육 강은 이렇게 끝났고요. 자, 와, 이거 결승 상대 만났다.
자, 팔 강 갑시다. 이게 결승이라고요?
네, 저는 오도어 슈프림 에디션 선택하겠습니다.
어. 아.
자, 바로 어, 레트로 블루 오십 주년. 조금 이건 대중성을 좀 볼게요. 아직도 많이 찾으시는 레트로 블루 에디션 아이스 블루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딜레이니 에디션 가야죠. 딜레이니 에디션 사고 싶습니다. 아직도 계속 얘기하지만 아니 아니요 아닙니다.
클럽맨 싫어하신 것 같아요. 클럽맨 계속 <laughs> 없애는 것 같은데.
그러면 왜 다 컨트리맨 왜 다 죽여버렸어요? <laughs> 네, 셰빌로 에디션 그리고 프로즌 블랙.
<laughs>
이게 무게감으로 보면은 페이스맨 프로즌 블랙 나쁘진 않지만 컨트리맨 셰빌로 에디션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사 강입니다. 슈프림 에디션과 딜레이니 에디션 둘 다 사고 싶습니다.
와, 이것도.
지금 판매하고 있다면 사고 싶은 모델이고,
네. 파이브 도어냐? 여기도 이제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가 나왔나요?
아닙니다. 쓰리 도어만 나왔어요.
쓰리 도어 둘 다 등급만 S냐 제이씨더블유냐죠?
딜레이니 에디션은. 네. 자, 미니 수제입니다. 여기 자막 한번 또 띄워주시고요. 자, 저는 슈프림 에디션을 선택하겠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모델입니다. 사실 너무 소량 나왔고.
아, 그 정도로?
그럼요.
예.
자, 셰빌로 에디션과 레트로 블루 에디션.
나 맞춰볼게요.
네, 레트로입니다.
레트로지.
네, 아이스 블루는 또 못 참습니다.
와, 맞아, 맞아. 여기 봐, 여기도 아이스 블루잖아, 색깔이.
네, 아유, 역시.
아이스 블루 좋아하시나 봐요.
아, 결승전입니다.
결승!
저는 이천십육 년 파이브 도어 슈프림 에디션을 선택했습니다.
어, 그 이유가 뭐죠?
자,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슈프림 에디션 굉장히 소량 나왔고요. 두 번째는 이 이천십육 년도 당시에 미니에 없었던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에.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스타일의 완성이 어디죠, 과장님?
아, 음, 차죠, 차.
신발이죠, 신발.
아, <laughs> 신발.
스타일의 완성은 신발입니다. 이 화이트 휠이 굉장히 또 매력적인 차여서 최종 결정은 이천십육 년도에 나온 파이브 도어 슈프림 에디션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와.
자, 자, 오늘, 어, 저 오현석 과장하고 우리 이승훈 과장하고 이렇게 뭐 했죠, 과장님?
미니 이상형 월드컵!
네, 월드컵 해봤습니다. 신형 모델이 이제 나오기 직전이잖아요.
그렇죠.
직전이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우리 미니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어, 옛날 추억이 많이 떠올라서 너무 좋았어요.
네.
이제 신형 미니가 나왔으니까 신형 모델에 대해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뭐 기존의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미니는 꼭 이제 구매하셔야 됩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좋은 영상으로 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우리 코미 유튜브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안녕.
안녕.